thank you 잘 들어, CIA 협력자였던 로버트 알드리가 배신했다. 작년부터 MI6가. 1년도에 장벽이 세워지자 볼코프는 러시아 패거리를 이끌고 동베르니에 진출했어. 놈은 유럽과 아메리카 일대에 있는 카르테라고 연줄이 있죠. 무력화하면 페르세우스와 전 세계 연합조직을 약화시킬 수 있다. 놈은 월척이야. 그리고 얘는 피라미지. 프란츠 크라우스. MI6 조사에 따르면 볼코프의 정보원이야. 내일 밤 볼코프와 접선할 계획이더군 로반을 타고 동베르니에 침투한다. 벽반대편의배 승강장을 활용하면 돼여기서 도시로 진입하는 크라우스를 추적한다 월컵과 나타나이죽이거나 생포해 에서 동베를린에 들어왔다. 준비해. 베들러 <laughs> 뒤차는 깨끗해요. 아무도 없어요. thank <laughs> you 보여드릴게요. 당신들 뭐야? 거긴 출입 금지야. 당장 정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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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진정들 아시죠? 내가 다 설명을 해드린다니까 그러네. 어, 정지 않으면 지금이야. 아! 잘했어, 얼른 정리하세요. 아오스가 이제 곧 검문소에 도착할 거야. 옥상으로 이동하자. 박나 라존, 지금 거의 도착한다. 알겠습니다. 서둘러, 이쪽으로. "검문소 잘 감시해. 라우스가 언제 여기 올지 몰라. 카메라판에서 크라우스 왔네." 지혜왜 이렇게 경비가 심한 거야크라우스가 검문에 걸리면 보코파를못 만날지도 몰라." "검문소가 음. 자, 저 소리가 안 들려. 맞아!" 파크, 크라우스가 장병을 전한다. 이쪽 상황은 어때? 라자르하고 철수 지점에서 대기 중이에요. 알았어. 정보에 따르면 크라우스와 벌코프가 건너편 바이스 만날 거다. 안에서 하드슨 연락 제가 찾은. 하르농 상당수입니다. 난 여기서 거리를 감시하지. 어우야, 이게 얼마만이니? 크라우스는 내 오른쪽 넘어 있어. 어드슨이 알려준 게 별로 없어. 골프 드롭 존는다고 나도 모르지. 놈은 유령이니까 많이 있어봤자 하루쯤. 크라우스는 비밀 경찰이었어. 외모는 번지르르 하지만 타고난 필러즈. 연락 책중 하나가 불시검문에 걸렸어. <laughs> 여기서 도구로 떨어진 곳에서 비밀 경찰들이 더 수색하고 있어. 부탁 하나만 할게. 그 연락처는 고무는 못 버틸 거야. 우리가 구출하거나이을 막아야 돼. 여기 잡혀 있어. 고마워. 네, 문제가 생겼다. 경찰 두놈이 바에 들어갔어. 거기서 나와 당장. 있어 화장실로. 내가 시간. 낼게. 팀, 계획이 바뀌었다. 크라우스의 아파트 앞에서 만나자. 볼코프를 잡을 단서니까. f 엑센디디듀. Beide. Schon gut, schon gut. Sie können meine Wohnung von hier aus sehen. Ich frage nicht noch ein. Ich. ich Ist der weg? Vielen Dank.

아마 n o 고 g 는사 n g to g 놈들이 널 찾고 있어. 근처 k g b 건물을 감시하고 있었는데... 지금왜들켰는지 모르겠어. 철저히 주의했는데. 그 거기 뭐라고 적혀 있는데. 이 사람들 믿으면 큰일 나. 아니, 무슨 얘긴지 하나도 모르겠네. 제발 우리 애들이 날 기다리고 있어. 구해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 나중에 꼭 연락해. 따라와 조용히 해. 동네 사람들 다 깨우지 말고 파크한 크라우스 집 맞은편 전자상가에서 대기 중 이 근처 소시지 맛집에서 하나 사다 줄까 해 벌써 문 닫았나? 파크는 요 앞에 있어 다녀왔어. 좀 전에 크라우스 집 앞에 차한 대가 도착했는데 이 각도에서는... 잠깐. 크라우스가 전화한다. 아, X같은 절차는 나도 안다고 건물 수준에서 아무도 안 따라왔어. 네, 크라우스 확인해봐. 가방은 아, 안 되네. 그래. 내가 계속 갖고 있었어. 언제? 어디서? 조심하지. 넌 어떻게 생각해? 볼코프가 원하는 게그 가방인 것 같은데 추적 장치를 달자 따라가면 볼코프가 나오겠지. 여기서 한 명이 크라우스 집에 잠입해야겠어. 크라우스 나 아내한테는 절대 들키지 않게 조심하고. 배리 하겠다는다. 그동안 난 아파트 근처에 불청객 없나 확인할게. 혹시 모르니까. 박 여기서 우리를 계속 감시해 줘 되도록 시야 안에 있을게. 좋아. 경찰이 전부 검문하고 있어. 조심해. 그래. 네. 크라우스가 장부를 작성하고 있었어. 한번 찾아봐. 크라우스는 아내한테 들키면 임무 실패야. 아내는 필요하면 제 앞에도 되지만 크라우스는 볼코프한테 가야 돼. 이제 크라우스 집에 전화할게. 들어갈 준비해. 내 우산 봤어? 나 이제 나가야 되는데 여보, 우산 여기 거실에 있어요. 문 앞에 둘게요 엄마, 나 이불에 엎어졌어요 윌리엄, 잠깐 기다리고 있어 진짜, 걔가 있었잖아 가 사무실에서 나온다. 양치부터 해. 아빠 금방 갈게. 크라우스가 그 방에 들어갈 때마다 시야에서 사라졌어. 살펴봐, 시간이 없어 빨리 가방을 찾아. 네가 안 보여. 페르소, 지금 아파트가 틀렸다는 건가? 나, 나도 몰라. 어떻게 자료에 접근했는지. 그래도 이렇게 대령했잖아. 그래, 그나마 다행이다. 페르소 요새가 불을 켜고 찾고 있었거든. 페르소 요새한테 내가 잡았다고 해줄 거지, 그렇지 그레타 켈러도 있지. 이년 동료가 술술 불더라고. 넌 아주 개새끼야. 저기, 미안한데 그레타. K21을 그 너무 얕게 봤어. 아, 그리고... 페르세우스가 현상금을 두둑히 건 놈이군. 지금 네가 질문할 상황이 아닐 텐데. 기도 쓸 데가 있다고 하난 쓸모가 없어. 천상은 못 바꾸는 법이지. 뭐야 무슨 뭐 일이야? 여기까지 왔어. 해봐 죽이라고. 네가 제일 잘하는 거잖아. 안 그래? 잡았다. 벨, MI6를 대신해서 고마워. 볼퍼프를 잡았다. 이 자식 목숨은 가져가. 이제 동별를 일으뜨자고. 골코프한테 얻은 정보로 우려했던 게 확실해졌다. 페르세우스가 동베를린을 통해 핵을 밀수했어. 아직 단정할 수는 없지. 아니, 확실해. 골코프의 핵에 대한 정보와 관련된 암호화 자표를 확인했습니다. 소련, 우크라이나 근방에 있는 무인 지역이에요. 공중 정찰기로 알아낸 사실이지. 이 건물 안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을 알아내야겠어. 지원이 더 필요해. 우조와 메이슨이 키에프 쪽 정리하고 합류한다. 엘은 우주와 함께 이쪽으로 침투해. 메이슨과 나는 퇴로를 준비한다. 통신은 파크가 담당하고. 현재로서 놈들 병력이 얼마나 되는지 알수 없으니 최대한 신중하게 교전 여부를 판단하도록 해. 차회 장막 안쪽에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해보자.